네, 지금부터 이천이십 년 호국 보훈의 달을 맞이하여 해병대 전우 전국총연맹 총재님을 비롯하여 총재단과 임원 및 회원 그리고 가족들을 모시고 이곳 현충원 해병대 묘역에서 해병대 호국 영령에 대한 추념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도우하사 우리나라 만세. 무궁화 삼천리 아려강산 대한사람 대한으로 길이 보존하세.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과 먼저 가신 해병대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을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총재만 하고 그러면.
다음은 중앙의 최병국 총재님께서 추념사를 하시겠습니다.
아, 오늘 현충원에 우리 해병대 전우 전국 총연맹 임원과 회원들이 많이 참석해서 나라를 위해서 숭고한 희생을 하신 우리 선배님 동료 추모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우리 해병대 전우 전국 총연맹 이천십육 년도 일월 십오일 날 대한민국 정부로부터 사단법인을 취득하고 창립이 된 이후 금년까지 사회에 걸쳐서 한 번도 빠짐없이 현충일에는 이 자리에 와서 선배님, 우리 동료들의 그 숭고한 희생을 추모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년 이 추모 행사에는 제가 정말 목이 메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자리에 와서 정말 우리들이 먼저 가신 선배님들이나 동료에게 떳떳하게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나라는 대한민국인지 인민공화국인지 분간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혼돈합니다. 민족 해방, 민중민주, 좌파 문재인 정권은 지금 대한민국을 완전히 최종적으로 박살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대한민국 정부로 완전히 지우기 위해서 하고 있는 게 뭡니까? 백선엽 장군이 이 현충원에 갈 수가 없다. 대전으로 가야 된다. 그러나 그리 가도 국립묘지법이 개정될 때는 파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따위 소리를 하는 건 뭐냐면 들어갈 수가 없어, 이런 뜻입니다. 이건 뭐냐? 우리 국군을 완전히 부정하는 겁니다. 국군을 부정하는 건 나라를 부정합니다. 백선엽 장군은 대한민국 육이오 전쟁의 영웅이십니다. 이분이 아니었으면 오늘의 대한민국 없습니다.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런가 하면 여러분들 유월 일일 날 엄청난 뉴스가 나왔는데도 우리는 아무런 감각도 없습니다. 무슨 뉴스가 나왔느냐면 통일부에서 남북 교역 교류를 발표했습니다. 북한에서 대한민국 기업을 살 수가 있습니다. 주식을 살 수 있습니다. 토지를 살 수 있습니다. 우리도 북한에 가서 그렇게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북한에 개인 소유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걸 우리가 가서 살 수 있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살 수가 있습니다. 돈 없습니다. 북한 돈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사느냐? 이 정부에서 암암리에 돈 대줍니다. 밀어줍니다. 김대중이가 엄청난 돈을 북한에 줘서 핵을 만드는 것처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북한에서 지금 삼성도 생각을 할 겁니다. 자연스럽게 대한민국은 북한에 넘겨주는 작업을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국민들이 전혀 반응이 없어요. 국민들이 다 같이 일어나야 될 텐데, 이건 우리가 이제 마지막 국회를 기대했었는데 국회 기대한 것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기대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국민들이 일어나는 방법뿐이 없어요. 그런데 국민들 가만히 있습니다. 여러분, 이 자리에서 나는 여러분들에게 호소합니다. 국민들을 일으키기 위해서는 우리 해병대가 먼저 일어납시다. 해병대가 일어나서 국민들이 볼 때 저들 해병대가 이 나라를 구하려고 하는구나, 이런 느낌에 있을 때 동조하게 됩니다. 여러분, 나는 오늘 우리 현충원 이 국립묘지에서 선배님과 동료들 앞에서 여러분들에게 호소합니다. 우리 해병대 전부 죽음을 각오하고 일어나서 이 나라 지켜냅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은 본연맹 행사 때마다 빠짐없이 참석해 주시는 우리 정도영 장군님께서 추념사를 또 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또 본의 아니게 이 앞에 섰습니다. 늘 이 자리에 있을 때마다 정말로 여러분만이 해병대의 자랑이고 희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데서 나서, 나서지 못하는 모든 힘든 행사에 여러분이 앞서서 해줬기 때문에 아직도 그래도 대한민국이 유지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현충원에 참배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로 이 자리에 이 누워 계시는 영령들 앞에 부끄럽기 짝이 없지 않는가.
나라가 이렇게 풍전등화 앞에서 있는데도 어느 것 하나도 못하는 바라보고 있는 이 모습에 대해서 정말로 부끄럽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호국영령에게 부탁하고 바라고 지원을 요청하는 걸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난국의 이 나라를 이끌어갈 위, 위대한 지도자를 찾는데 우리 모두 지, 혜안을 주시고 또 이 나라를 바로 서는데 대안을 찾는데 지혜를 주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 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실천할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마음속으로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뭉쳐서 총재님 얘기하신 것처럼 정말로 목숨 다해서 이 나라를 같이 지켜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에, 다음은 에, 에, 고문님 나오십시오.
고모님, 고모님.
고문님, 그 다음에 우리 총재단 임원 순서대로 에, 헌화 및 헌주하겠습니다. 에, 빠짐없이 에, 갖고 앞에다 막 뿌리지 말고 지금 앞에 그, 그, 저 계신 앞에 있는 그 비석 앞에다 술이라도 한 잔 가지고 가셔서 전부 다 부어주시기 바랍니다. 여하든 마이 술이 한 네 병밖에 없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가서 부시, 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부총재님들 나오세요. 부총재님들. 예.
그래요. 동일! 바로! 공룡! 바로!
뒤로 돌아. 제자리로 가세요. 열중쉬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차렷.
자, 같이 해.
차렷. 차렷.
아, 좋네.
예, 정리. 바로. 헌화하셨, 하시고.
야, 요거 마이크랑 딱 같이 내려와야 돼.
가져가서 그 앞에 따라주세요. 어.
마이크 먼저.
예.
저 저쪽에.
자, 또, 또 하실 분, 헌화하실 분 나오세요. 헌화하실 분.
자, 하나들 하세요, 전부.
빨리 이리 와요. 예, 헌화하실 분.
저 동지생 가서 따라줘야지 저기.
예, 가져가서 따라줘. 예. 자, 헌화하시고 묵념하시고. 나가자 해병대가를 일 절만 제창하겠습니다.
내를 거쳐. 맞습니다.
자, 군관은 나가자 해병대가 군관 시작! 하나, 둘, 셋, 넷.
야, 우승 우리들은 대한의 바다의 용사 충무공 순국정신 가슴에 안고 태극기 휘날리며 국토통일에 힘차게 진군하는 단군의 자손,
대한의 충무공 순국정신
아이야!
나가자 서북으로 푸른 바다로 조국 건설 위하여 대한해병대.
어휴, 잘한다.
자, 이상으로 현충원 해병대 묘역에서 해병대 전우 전국총연맹이 주최하는 이천이십 년도 호국 보훈의 달 해병대 호국 영령에 대한 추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구호를 크게 한번 외치는데 마지막에 규탄하자 하면은 규탄하자 규탄하자 세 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어!
육이오 전쟁 영웅 백선엽 장군 사후 현충원 안장 반대를 강력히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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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